안녕하세요. 젬스톤 티비입니다. 서울 강동구 롯데캐슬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해당 주택형은 전용 오십구 타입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 거래된 사례는 팔억 육천오백만 원으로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사억 오천오백만 원 내렸습니다. 해당 금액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최근까지 거래 신고된 매매 가격 중 최저가이며 아파트 전용 오십구 타입이 십억 원 아래에서 거래된 것은 지난 이천십구 년 이후 삼 년 만입니다. 다음으로 전용 팔십사 타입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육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 거래된 사례는 십억 원으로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육억 사천오백만 원 내렸습니다. 해당 금액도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최근까지 거래 신고된 매매 가격 중 최저가입니다. 단지는 서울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했으며 아파트 공급 면적 팔십칠에서 백구십팔 제곱미터 삼천이백이십육 세대로 구성됩니다. 사업지는 주변의 명일초등학교와 강일중학교, 지하철 오 호선 명일역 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위치한 프라이어 팰리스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억 원대 거래 이후 실거래 내용이 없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